안 나네? 근데 거기 포탈 거기 올리려는 이유가 왜?
그냥 포탈이 쏴지길래 쏴봤어요.
포탈이 싸진다. 여기서도 싸질 텐데?
어? 될 것 같은데?
오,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실래요 여기?
주황색을 여기 쏘고. 아, 야! 공아! 그러지 마.
토스 토스 토스. 왜 안 잡아줘?
안 잡아줘요?
안 잡아줘요.
슬프네요.
어, 됐다.
되네요.
가지고 왔어요.
오, 좋아. 이제 그 공을
이제 이거를 아까 그 빨간 여기
갑시다.
됐다.
순간 저게 안 잡아지면 어떻게 깨는 거지 하고 고민했어요.
이제 슬슬 막이 온 것 같은데 이 공을 저 공을 오프라인 온라인
저희는 저 공을 잡아야 해요. 어우.
뭐가 생겼어요?
네, 거기서 포탈을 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요?
공을 날릴 수 있게.
근데 여기다가 쏴면
아닌가? 뭐지?
저 각도로 쏠 수 있는 데가 있나? 없는데?
응? 어?
아, 이렇게 가면 되네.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조금 더 아래쪽으로 못 쏘나?
이거 넘어갈 수 있는 거 맞나요?
못 넘어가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왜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될 것 같이 만들어놨지 이거?
그 노란색이 지금 어디로 연결돼 있어요, 지금?
노란색은 여기에 연결돼 있어요.
저기로 연결돼 있구나. 이러 여기로 떨어질 텐데? 뭐야? 어?
판때기를 연결하셔야 돼요.
이건 뭐야?
아, 여기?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어? <laughs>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슝! <laughs> 잠깐, 어디로 가는 거야 저거?
못 잡아요?
못 잡아요. 저긴 이미 제가 갈 수 있는 차원이 아니에요.
다른 차원. 저기 아니야?
아, 뭔가 빠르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님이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요.
빠르게? 어떤 식으로?
그리고 여기다 한 번 더 쏘시는 거죠. 방금 전에 여기.
아, 뭔지 알겠다.
네, 맞추는 거예요. 여기.
아, 여기?
No, no, no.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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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Yeah. 일단 다리를 연결하셔서 잡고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걸 연결을 해주셔야. 연결 안 돼 있어요.
아,
오케이. 그러면, 어디 있어? 지금?
Yeah! 좋아요. 이제 그 공은 당신 거예요.
핫? 아, 갑시다. 후. 왜 계속 피지컬 게임이 되는 거지?
맑은 정신에 건강한 몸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기른다 아니에요?
뭐 반대도 성립이 되겠죠.
일단은 저 위로 다리 올려놨어요.
이제 저희가 중력을 거스르는 방법을 연구해내면 될 것 같아요.
저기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하오? 어? 거기 계셔보세요.
네.
잠깐만요.
오!
연결됐나요?
그 다음은요?
중력을 거스르는 방법이에요.
이제 어디로 가요?
그 다음에요? 여기 어디죠?
<laughs> 온 건 좋은데 어디로 가요?
아, 여기 위에가 아니라 밑인 것 같아요. 이쪽.
으아!
여기도 아닌데?
띠용?
어? 저게 뭐야?
에?
아, 저긴가? 저긴 것 같은데? 여긴가?
어?
여기인 것 같은데? 뭔가 보이세요?
네, 보여요. 잘 봐요. 여기하고 여기에다 쏘면 여기서 떨어진 사람이 저기로 날아가겠죠? 그리고 반대로 여기하고 여기하고 쏘면 한 사람이 저기로 날아가겠죠?
너무 세지 않을까요?
그래서 서로가 같이 동시에 부딪히면 여기에 떨어지게 될 거예요.
아, 리얼리?
야, super physical 게임이네요.
아, 일단 먼저 쏘세요. 일단은 먼저 작업해주세요. 잠깐만. 아, 이거 내가. 잠깐만.
전 준비됐어요.
아!
호이! 님 어디 갔어요? 여기 어디야?
<laughs>
<laughs>
저 못 들어갔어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진짜 그건가?
제가 볼 땐 이거예요.
진짜 그건 것 같은데? 게임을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드디어 physical 게임이 된 거죠. 제가 절로 가야겠군요.
준비되셨나요?
예. 우와! 짜!
와, 이거라고?
맞죠?
Just stop flailing around like an incompetent.
와, 씨.
이것이 바로 super physical 게임이죠.
만든 사람. 또 CD? CD 어디 있습니까?
저기요.
CD가 CD-ROM보다 큰 것 같은데?
In just a moment, the word blah will be repeated over and over again. If at some point you hear a number rather than the word blah, ignore it. It is not important.
Today's security code is 5 33 41 18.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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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5 33 41 18이래요.
꼭 이렇게 터져야 진행이 됩니까?
항상 말하지만 저희가 저쪽으로 걸어가는 것보다 재조립이 훨씬 더 편해요.
이제 다 깬 거죠?
하나 더 있지 않아요?
저희가 방금 네 번째였죠?
For your testing convenience, all tests are available and all safety precautions within testing chambers have been deactivated.
저희는 방금 전에 세 번째를 깬 것 같은데요?
근데 왜 5번까지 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4번과 5번이 있어요.
4번까지 있는 거죠?
아니요? 저기 5번이 있네요.
어디요?
제 마음속에요? 저기요.
갑시다.
제 마음은 저기 있었군요. 맞아요. 가끔 그런 거 해보는 것도 재밌어요.
아, 왜 끝이 안 나는 거지, 같지?
원래 인생은 길어요, 친구.
왜 hidden보다 일반이 더 어렵죠?
히든은 보너스 개념이니까요.
원래 hidden이 더 어렵지 않아요?
왕꿈틀이는 맛은 강하지만 하나밖에 없잖아요?
Since I never expected you to make it this far, I have to build this new course just for you.
나올 게 나왔다.
I have noticed that you two have become extremely close.
오, 분색이에요.
I'm not sure I like that.
어, 저기다.
오.
정확했어. 이거 분색이죠?
네, 갈리면 죽어요.
역으로, 거꾸로 안 가지네? 떨어집시다, 그럼.
예?
우와! <laughs> 아니,
Watching you try to sabotage one another, I'm amazed you're still on friendly terms.
인생은 그렇게 쉽게 풀리는 게 아니었어요.
왜 그래야만 했죠?
글쎄요.
Blue, it's not nice to make fun of Orange like that.
그래요. 블루? 그런 식으로 저를 놀리면 못 써요.
자, 이제,
자, 이제 내려가서 저를 살려주세요.
제가 먼저 가해볼게요.
으아!
어? 아!
당신은 정말 저의 최고의 파트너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복수를 하다니.
이 복수가 아니라, 이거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 아! 돌아오세요.
어떡해요?
이렇게요?
와,
일단 돌아오시고,
연두색을 노란색을 어디 써야 되죠?
응? 거기서 낄 것 같은데? 아니요. 일단은 거기서 그 노란색을 네, 거기다가 쏘세요.
방법을 찾았어요. 어떤 거냐면 저기 안에 들어가면은 포탈이 하나가 있거든요?
네.
근데 누가 먼저 떨어져야 되지?
님이 떨어져야죠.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거를, 아, 그래, 저거다.
제가 여기서 떨어지는 순간 이 바닥은 사라진다고요.
저거에다 파란색을 쏘면 될 것 같아요.
예!
보세요.
Yeah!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리겠습니다.
아차. 왔다.
Test chamber completed. In the interest of science, I am now talking to you privately. Do not tell your teammate. Just between you and me, you're doing very well. 107.
드디어 엔딩을 볼 때가 왔군요.
정말로? 이제 겨우 우린 4라운드를 왔다고요, 친구. 아직 5라운드가 있어요.
It would be pointless for either of us to hurt Blue's feelings, but it's clear to everyone monitoring the test Blue's caring behavior.
잠깐만, 타면 안 되는구나. <laughs>
정말 위험한 시도였어요.
누르면 뭐가 나와요? 저게 열리는구나.
야.
열어주세요.
열고 있어요.
가서 타세요.
네? 우와.
아마
아!
없네? 여기구나. 여긴 것 같아요.
그래요. 과학은 많은 시도 끝에 성과를 이뤄내는 법이죠.
아마 맞을 거예요. 근데 이거 안 열어도 될 것 같은데?
어이?
뭐가 보이세요? 공?
공이 나오네요.
공을 이쪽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여셔야 돼요. 헛! 어?
아니, 꼭.
어? 짠!
아, 됐다. 그리고 이 공을 어떻게 하면 되죠?
그 공은 어디다 놔두는 곳이 있을 거예요.
저기다 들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뭐가 문제죠? 와우.
저게 문제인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합니까? 여기는? 여기다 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저거다. 그건 것 같은데요? 일단 냅둬 보실래? 아, 잠깐만. 저러면 또 안 되네. 아,
우리는 저기다가도 포탈을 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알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포탈을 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알죠?
하지만 여기는 제가 써야 하죠.
알죠? 응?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것도 알아야 돼요.
그리고요? 알죠?
그리고 이제 이 공을 저쪽으로 토스를 해야 한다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러면 왜 굳이 이걸 이쪽으로 넘겼죠?
글쎄요.
여긴 것 같아요. 날아가 주세요. 어차피 누르면 다시 나올 텐데?
공만 날아가면 돼요. 어디가! <laughs> 공만 날아가면 되는 것을. <laughs>
아, 그러네?
일로 가면 포탈이 사라진다고요, 친구.
아, 그러네. 그리고 여기다 쏘고, 여기다 쏘고, 아니구나. 여기, 여기, 아닌데? 여기? 여기? 됐다. 근데 이거 공만 날리면 떨어지지 않아요, 저쪽으로?
그러니까 공을 여기다 먼저 실은 다음에 저쪽으로 옮겨야죠. 저를 어떻게 저기로 넘겼는지 생각해봐요.
그거는 이거랑 이걸로 넘겼죠? 그러면 공이 여기 다 가지고 공이 터지겠죠?
젠장. 저희 뭔가 엄청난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친구.
자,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잠깐만. 피지컬? 아, 안 되는구나. 저거를 이쪽으로 옮길 수 있나? 이게 제일 오른쪽으로 옮겨.
던져볼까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뭐죠? 음?
이럴 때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친구.
어차피 여기가 처음이었어요.
아하.
이건 거 같은데? 굳이 저거를 이렇게 연결할 필요는 없을? 어? 잠깐만. 이거를 여기다가 쏴보실래요? 노란 색깔? 고기? 이러면 올릴 수 있잖아요. 공. 공 어디 갔어요? 공 어쨌어요?
공을 어떻게 올리나요? 공을 이제 다시 뽑아내야죠.
공 들고 오세요. 저 답을 찾은 것 같아요. 공 들고 오세요.
알았어요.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공, 공. 이제 슬슬 머리에 과부하가 오기 시작하는데 왜 여기 있으세요?
결계가 쳐져 있었어요. 아이씨.
공을 주시고
네, 공이 있어요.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옙.
그 동전 세우는 거 잘하시죠, 혹시?